자, 오늘은 또 아름다운 동행 봉사단 사랑의 짜장차가 어, 삼성 명가타운 예, 경로당 예, 경로당에 왔습니다. 어, 지난 과거에 음, 나라에 헌신하시고 예, 자식 나 예, 예, 자식 놓고 나라에 헌신하시고 봉사하시다가 이제 연세가 많으셔서 예, 이제 경로당을 이용하고 계시는 어르신들을 위한 예, 짜장면 무료 봉사를 왔습니다. 오늘은 또 오늘은 삼성 한국형 아파트에서 예, 또 부녀회에서 오늘은 또 이렇게 손수 나와서 봉사, 어, 자원봉사를 도와주고 있습니다. 오늘도 최대한 열심히 해서 어, 과거에 나라에 헌신하신 어르신들을 위해 예, 맛난 짜장면 예, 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열심히 또 준비를 하다가 어, 또 잠시 후에 다시 영상을 만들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예. 자, 이제 막 짜장면, 예, 전심 배식이 이제 막 시작되었습니다. 예. 배식이 막 시작되었고, 예, 분야에서, 예, 이제, 어, 서빙, 서빙 시작하셨고, 예, 알아서 척척, 그냥 알아서 척척 잘합니다. 예. 오늘도 뭐, 역시 또 박다리 의원님이 또 나타났습니다. 자, 짜글짜글 전시 착착. 자, 오늘은 칠월 십일일입니다. 십일일. 예, 지난 세월, 예, 나라 위해 헌신하시고 봉사하시다가 이제는 연세가 많으셔서, 예, 경로당을 이용하고 계시는 어르신들을 위해서, 예, 맛나는 짜장면 무료급식 봉사를 왔습니다.
자, 앞으로는 이제 유튜브도, 어, 칠월이 지나면은 이제 유튜브도 한 달에 한 번 정도만 올릴 거고, 예, 이제 그래 할 겁니다. 제가 하는 일이 너무 바쁘고 해서 유튜브도 좀 줄이고, 예, 또 오늘, 에, 명가타운 또 분야에서 오늘 또 서빙을 해주시고 계시고, 박달희 의원님, 인정화 의원님, 김정란 의원님, 예, 김우경 회장님 오늘 또 열심히 하고 계십니다. 물이 착착 내려가면서 섞이는 거예요. 따뜻한 물이. 자, 이제 점심 식사가 막 시작되어서 <laughs> 이제 또, 예, 촬영을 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에 들어가서, 예, 과거에, 어, 나라를 위하고, 예, 자식을 낳아서 이 나라가 오늘날까지 이렇게, 어, 잘 살 수 있게 만들어 주신, 예, 어르신들을 위한 짜장면 무료급식 오늘도 한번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범 경로당. 의원님 수고 많습니다. 예. 우리 어머님들 많이 나오셨나? 아직 많이 안 나오셨네. 예, 수고하셨습니다. 예. 천천히 많이 드시고 모자라면 더 달라 하세요. 예. 천천히 많이 드시고 모자라면 더 달라 하세요. 예. 천천히 많이 드세요. 드시고 모자라면 더 달라 하세요. 천천히 많이 드시고 더 달라 하세요. 모자라면. 예. 많이 있습니다. 천천히 많이 드십시오. 예. 많이 드십시오. 예. 그건 아직 안 왔네. 천천히 많이 드십시오. <laughs> 예.
잘 지나가냐 미역국듯이 괜히 생각나지도 않더냐. 무엇을 주워먹고 무엇을 신고나 수평이 같은 인생아 일로와 이름이 그이별의 조금만 구구단 밤에 배웠더냐 못난 놈.